안녕하세요. 푸른별 노트입니다. 지금부터 삼성 갤럭시 탭 S6 리뷰를 해볼게요. 먼저 전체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Thin and light 디자인으로 5.7mm의 얇은 두께와 420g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얇고 가벼워져서 휴대하기 편할 것 같아요. S펜은 뒷면에 놓을 수 있는 작은 홈이 있는데요. 가까이 가져다 놓으면 탁 하고 붙는답니다. Mountain Gray, Cloud Blue, Rose Blush 세 가지 색상 중 Mountain Gray입니다. 세계 최초 dual 초광각 렌즈 카메라가 달려있다고 하네요. 이것이 광각, 그리고 이것이 초광각. 어때요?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CMC 기능으로 통화 메시지 연동까지 된다고 하네요. 탭으로 작업할 때 전화가 오면 가방에 있는 스마트폰을 꺼낼 필요 없이 바로 통화를 할 수 있어 참 좋을 것 같아요. AKG 쿼드 스피커가 달려있어 풍부한 음질로 게임이나 영화, 음악 들을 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들어볼게요. S펜 동영상 필기 기능, Transparent Note 기능으로 투명도를 조절해 동영상을 보면서 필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지금까지 푸른별 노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입니다.